맛있는 안주를 만드는 시골방송 동기간티비의 막내 삼촌입니다.
시호입니다.
승희입니다.
할머니입니다.
자, 오늘은 어, 어머니께 막장 담그는 법 좀 배우겠습니다. 아, 막장 담가가지고 맛있는 요리에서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자, 시작!
시작!
이 어머니가 지금 들고 계신 게 네, 보리입니다. 보리. 보리를 이거 방앗간 가서 쪄온 거예요?
그럼 탁여서 쪄, 쪄가지고 띄운 거지 이게.
어... 음...
그래서 이거는 막장에 담그면 이거 최고의 맛이야. 이거는. 근데 못 먹어. 그걸 먹긴 왜 먹어.
떡밥 아니에요? 떡밥?
어... 한 우리가 이틀 굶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냄새는
<laughs>
먹어봐.
떡, 떡밥 같아.
그렇지.
음.
보통 이걸 엄마 믹서기에 갈아서 하는 데도 있고 밥을 해가지고 하는 데도 있고 있잖아 이걸.
어, 근데 이제 밥을 해갖고 하면은, 음, 이게 보리쌀 그 가운데 이게 왜 찌따른 거 있잖아.
음. 음.
그게 있어갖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다 삭은 다음에 장을 푸, 풀으면 그 찌꺼기가 있어서 안 좋아.
음. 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찌꺼기도 없고 아주 장은 이렇게 담궈야 되는 거고 맞는데 힘들지 이게.
음, 아. <laughs> 아, 쉬운 걸로 하시지.
엄청 힘들지 이게. 힘들어 이게.
<laughs> 자.
우와.
냄새도 좀 어, <laughs> 냄새가
그렇지. 좀 냄새 나지? 이게 바로 청국 띄우는 것처럼
청국장 냄새 나지 않아?
어, 맞아.
청국장?
어, 좀 비슷한 거야 이게.
아. 냄새 나네.
응. 그래 이게 띄우는 거지.
구수한 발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laughs>
너 아니야?
아, 나 씻고 왔어.
물을 좀 뿌려가지고 이 덩어리진 거를 좀 풀어줘야 돼.
차갑게 형님. 수준 차갑게 말씀하시죠.
어. 풀어주세요.
손가락
장 담그는 게 쉬운 줄 알아?
어렵네요 벌써부터.
어렵지? 아유.
그래도 다른 거보다 막장이 좀 쉬운 거 아니야?
막장은 쉽지 그래도.
음.
아, 이런 거. 삼촌 제가 부시고 계세요?
아, 삼촌은 이게 반대잖아. 삼촌 항상 이것만 했지. 근데 이건 반대야. 푸는 것만 하네 이거. 내 뭉치는 건 좀 해.
좀 가져가 좀 가져가 볼까? 근데 이게 뭉쳐지면 안 돼요, 형님? 네.
뭉쳐지면은 일단은 간이 덜 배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소금 간이. 이게 골고루 소금 간이 배야.
더 맛이 있겠네요.
아, 두 손으로 하라고. 왜 한 손 깨끗한 거 봐.
아니 혹시 모를 막 할머니 뭐 하실 때 이렇게 막 집어 잡아드리게 그럴라 했는데,
아, 씻고 오면 되지 또.
아니 급하니까 뭐 또. 보리에 메주가루를
야, 아예 배짱 야쳐갖고 거기도 날라가지.
또 섞어요, 할머니?
응?
또 섞어요?
어휴, 그럼요. 너무 길이 많아요. 길이 가려면 다 되려면.
오.
자, 고춧가루 넣겠습니다.
맛있어?
오, 이제 좀 막장 같이 생겼다.
<laughs>
어, 맞아. 고춧가루를 넣는 이유도 색깔이 또 커. 매콤한 것도 있지만 색깔 내려고.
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막장은?
그렇지. 그럼.
어, 막장은 뭐,
막장을 모르는 사람도 많아. 막장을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쉽게 다른 지역에서는 이걸로 쌈장이라고 생각해서 드시는 분들도 많아.
음.
어.
와우.
소금이지.
소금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 네 개,
잘 비비면 되죠, 이거.
아니, 이제 물을 넣어야지.
둘.
<laughs> 계속 비비고 있던 거 아니야?
물을 넣어야지.
어, 근데 되게 의외로 쉽네요, 할머니.
응?
의외로 간단하네요.
간단하다고? 넌 내가 이거 하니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간단하다네.
이제
어?
아니 정말 어려운 그런 건 줄 알았죠. 장...
어려운 줄 알았어?
음.
쉬면 안 되겠네.
시우는 할머니한테까지 욕을 먹네.
<laughs> 괜히 그런 거지 뭘. 야, 나는 왜 시우를 야단을 쳐?
네, 삼촌 어때요? 기분이? 재밌으세요?
어?
재밌으세요?
그거를 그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무릎을 꿇어. 그러면 안 힘들어.
삼촌 혼나는 거
해봐야지 알지.
무릎 꿇다.
야, 물 턱도 없다.
시우야, 물 또 떠와야 돼.
물 떠오겠습니다, 여러분.
아, 너 위에만 하지 말고 밑으로 파.
아니 이거 위에 터도 하고 있죠 이렇게 삼촌. 이거 선 그어 선.
야, 이, 이 시우 쪽 내가 보여줄게.
아니 선.
바닥.
아니 난 방금 왔잖아. 나는 카메라 찍다 방금 왔잖아요. 선 그어 선. 선 그어 삼촌 여기만 해.
너 여긴 넘어오지 마.
삼촌 여기만 해요. 아니 그거 왜 줘요 나한테 여기까지 가.
열받아가지고 진짜.
아유.
오!
엄마 이거 삽으로 하면 안 돼요?
아, 삽으로 좀 해봐 한번.
따가 안 되는데?
힘드니까.
그니까 아, 삽으로 해야지. 삽으로.
어.
오케이.
진짜 그럴 거.
어? 아 맞네 여기 안 한 게 너무 많다.
다 네 자리야, 다 네 자리.
뭐야 삼촌 쪽 봐봐요 삼촌 쪽. 여기도 다 그대로네 여기.
야, 야, 삼촌이 항상 떠서 보여줄게, 진짜로. 인간적으로. 자, 자, 가루 나오지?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삼촌 인정한다고.
저도 그걸 인정하죠.
아, 싫어요. 제발 밑에.
야, 저쪽은 할머니하고 승희가 있는데 끝났어.
벌써요?
우리는
워낙 두 분 다 잘하시니까.
응?
두 분 다 요리 같은 거 잘하시니까.
여긴 너 때문이야. 또 나. 일로 가면
오, 잘하는데.
됐어요.
오, 오.
오, 좋아 좋아.
자, 다시 여기 포크 던져.
백 년 후.
다 된 거 같은데?
음.
아니야, 아직 멀었어.
그래요?
맛이 어떤가 제가 한번 맛봐보겠습니다.
짜야 돼요, 짜야. 짜야 제맛이 나와요, 이제 나중에 익으면.
어, 그런데요? 짠데요?
까요?
음, 짠데 고소해. 고소하게 짜. 무슨 이런 표현이 있었나? 막장이 완성이 돼서 장독대로 옮겨가겠습니다. 자, 이제는 힘쓸 힘 또 써야지. 하나, 둘, 셋, 으아! 하나, 둘, 손 조심해, 손. 네.
아, 그냥 시우를 장에 잡아.
막장 안 먹어.
저기 너무 멀리 하니까 이게 고와서 괜찮아. 네, 오늘 막장이 완성됐습니다.
우와.
고생했어요. 모두 다. 창호지를 덮는 이유에 대해서는 설명을 해야지. 창호지를 덮는 이유에 대해서는 만약에 파리 왜 시 쓰는 파리 있잖아. 그게 이게 이 창호지가 제일 안전해.
음.
천보다도 안전해.
파리가 못 들어요?
응, 못 둘러 이거는 절대. 잘만 씌워놓으면 아주 못 둘러. 끝이야. 이렇게. 응. 끝.
상.
수고했어, 승희.
수고하셨습니다, 할머니.
응.
이제 언제 먹어요, 할머니?
오 개월은 늦어도 빨라도 오 개월.
빨라도.
네, 빨라도 오 개월. 그래야 이제 숙성 기간이 그렇게 길어. 조금 있다가 어, 사댕이국을 끓이려고 지금 장 풀어 왔어요.
네.
할머니의 사댕이 레시피.
오, 푸짐합니다.
진짜 푸짐하다.
물 들어갑니다. 봐요. 감자요. 그런 거는. 우와, 잘 끓는다.
우와.
어이구, 이걸 그냥 이렇게 넣고.
네, 어머니께 막장 담그는 예, 방법 배우고 또 어머니가 작년 담가놓은 막장으로 예, 감자탕을 이렇게 끓여주셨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엄마 거 먼저. 이 배추가 맛있잖아요.
배추가 맛있지.
그럼.
우와.
자,
배추를 한번 먹어봐. 어, 난 너무 많은데 이거 큰일 났네.
뭐 이거 드...
할머니 그렇게 두 번 드셔야 돼요.
아우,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렇게 못 먹어.
음. 배추만 먹어도 맛있고.
음. 음.
아, 맛있지? 아,
와, 진짜 맛있다. 파는 거랑 똑 파는 거랑 더 맛있다.
시원한 맛 반, 구수한 맛 반.
음.
예, 맛이 이렇습니다. 어우. 이게 뭐 편집해서 나가면 요리가 금방 된 것 같지만 예, 굉장히 오래 끓였습니다. 음. 이게 엄마 오래 끓여야 더 맛있잖아.
그럼 오래 끓여 이제.
푹 그냥 고오듯이.
내년에도 해 먹어봐야겠다, 우리가 만든 걸로.
오.
나 조사. 음.
뭐 장 담근 걸로?
네.
음.
아, 그러죠. 근데 그건 지- 아무리 늦어도 한 사, 오 개월은 있어야지 먹어.
아무리
숙성되려면.
그러면 한 다섯 달, 여섯 달, 반년 정도는 있다가 먹어야 되네.
응, 가을. 약해서 됐어.
짠!
짠.
자, 엄마도 짠!
응.
고생하셨습니다.
야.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 좋다. 잘 어울린다, 소주랑.
음.
이 장을, 막장을, 예, 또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면 무슨 막장을 저렇게 많이 담궈, 무식하게 담궈 막 그럴 수 있지만, 정말 평소에도 어머니가 이 감자탕을 굉장히 자주 해주십니다. 예. 지금 솔직히 몇 번 먹어본 것 같아.
아, 할머니 감자탕만?
음.
서른 번, 두, 스무 번, 서른 번은 먹지 않았나.
그 정도 되지. 한 달에 최소 한 번, 많으면 두세 번, 예, 이렇게 자주 해주십니다, 이걸.
맞아요. 음.
그러니까 막장이 많이 필요한 거지.
그런 것도 있고 된장찌개를 된장만으로만 하면 맛이 안 나. 된장 냄새만 나지.
음.
그래서 막장하고 항상 섞어서 된장찌개를 나와.
음.
일어날 것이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할머니.
네. 할머니 안녕히 주무세요.
응.
할머니가 해주시니까 진짜 맛있지 않아?
네.
오, 완전 맛있어.
아, 역시.
역시 요리사.
아, 자, 아우, 장담 그냥 고생들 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laughs> 어, 재밌어, 오늘 장담는 거.
야, 몇 개째 먹는 거냐?
전 진짜 거의,
뼈. 삼촌은 한 여덟 개째 같아.
진짜?
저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다섯 개?
나 한 다섯 개? 응.
네,
오, 왜 산을 만들었냐, <laughs> 시우는.
일부러 술병으로 숨겨놓은 거 아니야?
맛있어. 맛 없어, 선이야?
응, 진짜 맛있어.
맛 없나 보네.
음.
진짜 맛있다고.
진짜 자주 먹습니다.
응.
네.
<laughs> 아, 김시우 깨끗하게 안 먹었어, 삼촌.
아, 너 먹으라고.
맞아. 야, 이렇게 먹는 게 아니지. 이거를 막 이렇게.
아우! 이, 이게, 이게 다 맛있는 부분인데.
시우 잘 먹은 거네.
자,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지. 넌 진짜 설명 잘해.
이런 데까지 먹어야 진짜 맛있네.
대단해. 어머니께 막장 담그는 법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어땠어?
어우, 재밌었습니다.
재밌어? 힘은 안 들어?
네, 신, 신기하고 재밌었고.
삼촌이 힘들었는데?
어, 너는 그렇게 힘들진 않던데?
와, 역시 숨은 일꾼.
내년, 내년에 먹을 생각하면서 하니까 뿌듯하고 보람차고 그랬죠.
음. 아, 정말 요즘도 이런 젊은이가 있다니 정말 대단하다. 네, 다음번에도 고기 잡든 아니면 이런 시골 일상이든 소소한 재미들을 잘 찍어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기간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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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현아, 이제 네가 들고 가. 도현이 한번 들어봐. 에이, 두 손으로 들어봐. 남자는 이런 거 들. 그렇지! 올라가!
우와.
그렇지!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이 악물고 하나, 둘, 셋. 안 되겠다, 안 되겠다.